네, 반갑습니다. 10월 22일 방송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함께 보실 종목은 코드번호 039020 이건홀딩스라는 기업입니다. 이 기업 차트 참 오늘 좀 의미 있는 차트 모양이 나왔네요. 웃긴 차트 모양이에요. 오늘 기사를 보니까 이건홀딩스가 이건창호를 갖고 있는데 이건창호 매각 소식에 지금 급등이 나왔어요. 급등이 나왔다가 다시 하락을 했습니다. 하락을 해서 결국엔 종가를 마이너스 3.94%, 약 4% 정도로 마이너스를 치고서는 종가 마무리를 했거든요. 요 종목은 제 개인적인 생각으로는 조금 밑으로 빠졌다가 갈 생각인 것 같아요. 그래서 조금 밑으로 눌렸을 때 접근하시면 올라갈 때 큰 폭으로 올라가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요즘 뭐 조금 눌리면서 따라잡으시면 될 것 같거든요. 그래서 이 종목 방송에 올립니다. 뭐 하는 종목인지 보겠습니다. 이건창호가 사업 부분을 물적 분할해서 지주회사를 설립을 했네요. 그래서 지주회사로 변경 상장된 업체예요. 그래서 이 종목은 지주회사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고, 이건창호 지주회사예요. 그러면 이 종목이 지금 가려면 이건창호가 지금 매각이 돼야 되거든요. 근데 아직 매각회사를 찾았다는 소식은 없어요. 매각을 추진한다는 소식만 있어요. 그래서 아마도 어디에 매각을 할 것인가에 따라서 급등락이 결정될 것 같긴 한데, 일단 시가총액은 1378억이고요. 주식수는 2200만 주입니다. BPS가 6,000원대예요. 6,000원대면 거의 BPS 근처까지 왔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고, 지분율은 53%의 지분율을 가지고 있고 자사주 지분율이 약 4% 정도 가지고 있습니다. 이 종목 제가 볼 때는 조만간에 이슈 걸어서 올라가긴 할 건데 밑으로 좀 빠질 가능성이 있어요. 그래서 밑으로 빠지면서 제가 볼 때는 잡으시면 될 것 같거든요. 일단은 재무 볼게요. 재무 보시게 되면 재무는 나쁘지 않은 편이에요. 2020년 12월 분기에는 재무가 조금 안 좋게 나왔는데 나머지 3월 분기, 6월 분기에는 건설사들이 요즘에 분기별 재무들이 좀 좋게 나오는 경향들이 있네요. 그래서 분기별 재무들이 좀 좋아졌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고, 부채 비율은 120% 정도 나오고 유보율은 600%, 영업이익률이 3월 분기 10%, 그리고 6월 분기에 13%가 나왔어요. 그럼 엄청 잘 나온 거거든요. 엄청 잘 나온 거예요, 소형주 치고는.
그래서 나쁘진 않다라고 생각이 드는데, 일단 이슈 걸어서 오늘 올렸고 일단 밑으로 좀 뺐어요. 많이 뺐으면 여기 고가에서 잡으신 분들은 무조건 아마 터쳤을 거고, 아마 중간쯤에서 잡으신 분들이나 아니면 지금 여기에서 그 전에 잡으신 분들이 지금 들고 계실 확률이 높은데, 제가 볼 때에는 빠지게 되면 여기까지 빠졌다 갈 가능성이 있습니다. 일단 여기 밑으로는 빠지지 않을 것 같아요. 여기까지는 빠졌다 갈 가능성이 있어요. 5,500원 정도까지. 5,500원 정도까지는 빠졌다 갈 가능성이 있는데, 일단 투자자 한번 보시고 가실게요. 투자자 보시게 되면 외국인이 좀 털었어요. 외국인 털고 개인이 물량을 받았습니다. 아마도 오늘 올라가면서 개인이 물량을 받은 것 같고, 기타 법인도 올리면서 좀 털었네요. 좀 털고 뭐 전체적으로 나쁘지 않은 상황이긴 해요. 뭐 주거니 받거니를 하고 있는 상황이라서 나쁘지 않은 상황이긴 한데, 일단 제 생각에는 이거 월요일날 여기서 갭을 띄운다 라고 하면 절대 들어가시면 안 돼요. 갭 띄워놓으면 제가 볼 때는 안 들어가시는 게 좋고, 갭 띄워서 상한가가 나왔다 라고 생각이 들어도, 상한가 나온다는 생각이 들어도 제가 볼 때는 그건 내 거 아니다라고 생각을 하시고 절대 잡아타시면 안 될 것 같고, 일단 갭 띄운 다음에 똑같은 방법을 이렇게 쳐내릴 가능성이 있습니다. 일단 제가 볼 때는 밑으로 살짝 내릴 때 접근을 하시면 될 것 같거든요. 한 5,000원, 6,100원에 종가마무리를 해서 5,800원 정도부터 잡아가시면, 제가 볼 때는 5,800원부터 5,500원 정도까지는 잡아가시면 큰 수익이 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어요. 일단 매물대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매물대 보시게 되면 지금 위에 가지고 계신 분들이 있고, 여기 지금 매물대가 여기 구간이 있어요. 여기 구간이 있고요. 전체적으로 좀 보시게 되면 매물대 부분이 거의 밑에 있어요. 그럼 여기까지 5,500원까지는 내리지 않을 거다라는 생각이 들어요. 저는 여기 매물대까지는 안 내리고 갈 것 같고, 이 위에서 반등을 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거든요. 일단 제 생각은 월요일날 두 방향성이 있는데, 밑으로 조금 거래량 없이 밑으로 큰 폭으로 하락하는 방향성이랑 아니면 갭을 띄우는 방향성이 있어요. 근데 갭 띄우면 저는 안 들어갈 겁니다. 갭 띄우면 안 들어가고 밑으로 조금 거래량 없이 하락을 내리면 저는 조금씩 물량을 담가서 다시 반등을 줄 때, 이 종목 반등 줄 때에는 세게 나올 가능성이 있습니다. 여러분들 세게 나올 가능성이 있고, 일단 제가 왜 그렇게 생각하냐면 주봉이랑, 이 주봉입니다. 주봉이랑 월봉이 굉장히 좋아지고 있어요. 좋아지고 있어서 어차피 올라가는 차트였습니다. 여러분들 올라가는 차트 모양을 그렸었는데, 오늘 매집 구간인지 아니면 조금 세력이 이익 구간을 창출하는 건지는 모르겠는데, 제 생각에는 매집 구간이 라고 생각이 들거든요. 매집 구간일 가능성이 높아요. 그러면 매집을 세게 한번 올렸다 그러면 또 한번 세게 올리거나 아니면은 밑으로 좀 하락하면서 매집 구간이 나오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매집 구간이 나온 다음에 거기에서 어느 정도 지지를 받다가 바로 반등을 주는, 그래서 아마도 짧은 시간 안에 큰 수익이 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강하게 드는 종목 중에 하나입니다. 근데 여기에서 지금 가지고 계신 분들은 하락할 때에는 조금 rebalancing을 하시면서 따라가셔야 될 것 같아요. 제가 볼 때는 5,500원까지는 빠지지 않을까. 5,500원까지 빠졌다가 여기 위에서 5,500원 위에서 반등을 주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강하게 드는 종목 중에 하나입니다. 그래서 추세선 그어 드릴게요. 추세선 보시게 되면 일단 저는 5,500원까지는 잡고 가요. 5,500원까지는 잡고 갈 거고, 5,500원 밑으로 빠지면, 5,500원 밑으로 빠지면 일단 저는 손절치고 나올 생각입니다. 이 종목 등락이 좀 심해서 여기 밑으로까지 빠지면 손절치고 나올 생각이고, 여기 위에서 만약에 반등을 준다 하면 반등 주는 구간에서 좀 세게 들어갈 생각이고, 일단 월요일날 물량 제가 만약에 100만원을 들어갈 생각이면 10%를 접근할 생각입니다. 월요일날 약 10만원, 예를 들어서 10%에 10만원이라고 생각하면 10만원씩 밑에서 좀 받을 생각이에요. 밑으로 따라가면서 받을 생각입니다. 그리고 반등 줄 때 한 50% 물량을 한꺼번에 들어갈 생각입니다. 이 종목은 저는 나쁘지 않다고 판단이 됐어요. 주봉, 월봉 다 괜찮아요. 괜찮긴 한데 오늘 좀 웃긴 차트가 나와가지고 이런 차트는 분명히 하락을 한번 세게 한 다음에 다시 반등 줄 때 세게 반등 주는 경향들이 있어요. 그래서 잘 보셔야 될 것 같습니다. 일단 제 생각은 그렇습니다. 여러분들 생각 어떠신지 궁금합니다. 오늘 방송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